지금부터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선거관리규정에 따라서 제사십일 회 대표회장 선거와 상임회장 선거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선거를 주관할 선거관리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총 이백칠 명의 총대 중, 총대 중 오늘 참석하신 분이 백칠십사 명이신데요. 두 명은 위임장을 내셨습니다. 그러나 현행 법률상 위임한 분의 투표 권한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백칠십사 명의 투표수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회비 관련으로 선거권, 피선거권이 없으신 분들이 아홉 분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총 투표수는 백육십삼 표가 되겠습니다. 이제, 어, 가군과 나군을 나누어서 선거인 명부를 신분증을 통해서 확인하게 될 텐데요. 죄송하지만 신분증이 없으신 분은 총 투표수에서 제해지겠습니다.
부족함이 많은 사람입니다. 정말 저의 힘보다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모든 회원 교단의 또 총회장 임원 모든 총대에 함께 사역하신 모든 분들의 기도와 마음이 가장 절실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임기 동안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장총 제사십이 육 호 당선증 성명 천안 목사, 생년월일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소속교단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 귀하는 올해 정관과 선거관리규정에 의해서 제사십일 회 대표회장으로 당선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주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배종훈 목사 축하합니다.
에, 대표회장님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선거관리규정 제육 조 일 항에 의해서 천안 목사님이 대표회장으로 당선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네, 천안 목사님이 대표회장에 당선됐음을 선포합니다.
기호 이 번 권순홍 목사입니다. 저는 동탄에 있는 주다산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주다산교회를 서울에서 화성의 천막교회를 시작했습니다. 이름을 주다산교회라고 이렇게 개명을 해서 지었습니다. 그런데 주다산교회를 전도를 하는데 엘리베이터에 우리 전도지가 주다산 있는데 누가 주, 주자 밑에다가 빨간 기역을 써붙였습니다. 죽다산 교회. 어, 저는 정말 그 뒤에 죽다산 사역으로 섬겼습니다. 세 번 건축을 하고 그렇게 교회 부흥을 섬겼습니다. 저희 합동총회에도 제가 서기로 부르심을 받고 사역하는데 우리 총회에 아주 총집회 문제는 늘 그랬습니다. 정말 죽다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부총회장으로 선거에 출마했는데 선거가 얼마나 치열한지 열여덟 표 차로 이겼습니다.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선거가 있다 하면 저는 절대 안 나갑니다. 우리 한장총회는 추대한 자라 해가지고 억지로 제가 왔더니 아, 여기 또 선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우리 한장총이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장로교회의 정체성 회복입니다. 칼빈과 존 낙스로부터 출발했던 이 장로교회가 한국 교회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한국교회 부흥에는 장로교가 시작이었고 지금도 그 장로교가 중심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정체성, 신학적 정통성, 이 부분을 가지고 섬기는 일에 주력을 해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끝났어요. 이제 지금부터 개표를 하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들께서는 개표 장소로 투표함을 옮겨주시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각 후보는 후보 측에서 개표 참관인 일 인 같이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명이 더 와가지고 백육십칠 명이 됐답니다. 투표하는 중에. 그러니까 이것을 여 총대 양쪽의 총무님들은 총대들에게 물어서 진행하자 그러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아직 개표 전이니까 개표 결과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총 투표수는 백육십칠 명이었습니다. 기호 일 번 김순미 장로님이 육십칠 표, 기호 이 번 권순웅 목사님이 백 표, 당선 강병훈 목사님이 상임회장입니다. 당선되었습니다. 이제 권순웅 목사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대표회장님 선거관리 제이조 위원회에 의해서 권순웅 목사님이 상임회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하겠습니다. 권순웅 목사 상임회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사백일 대 대표회장, 상임회장 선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선거 관리원들 나와서 인사드림으로 이제 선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선거가 잘 끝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회장 전환 목사님, 또 상임회장 권순웅 목사님, 또 수고하신 김순희 장로님, 우리 두 교단뿐 아니고 이십육 개 교단 앞으로 더 모이고 하나로 성령 충만 하나 되어서 한국교회와 대한민국 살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선출된 분들과 또 참여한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